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바이오니아입니다. 바이오니아 수급 보시겠습니다. 바이오니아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오늘 누적 수비 개인 외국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외국인이 오늘 강하게 들어오면서 거래량 실으면서 올라갔어요. 일단 좋은 거죠. 요거는 좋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수급상으로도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 근데 여기 이제 이쪽에 이탈된 전저점 언저리 60일선 언저리에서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 38,700원 라인을 지켜줘야 되겠죠. 밑으로 밀리더라도. 그래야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3월 7일 날 이거 되는데 목표치는 안 오고 일단 밀렸어요. 여기서 이제 저항대 구간에서 밀렸기 때문에 요 목표치는 일단 없어졌다고 보시면 거예요. 얘는. 얘도 일단 없어졌고, 그다음에 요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 이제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여기 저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 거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최우선 N자형이 되버려요. 여기서 이런 관점으로 그러면 46,250원까지 일단 갈 수 있다. 근데 이제 43,600원이 저항이니까 여기를 넘어가려면 거래량 무진장 실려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크게 가는 N자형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가는 N자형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간다면 이 정도? 그러니까 49,400원. 그리고 이제 아주 크게 가는 N자형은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 당기면 됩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방으로는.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여기 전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빠질 수 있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왔고 rebounding 나왔고 요 정도 N자형으로 일단 밀릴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39,300원까지. 근데 여기 지지라인이 딱 버티고 있네요. 요 구간 목표치 오기 전에 39,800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양봉이 뜨면 이 라인이 이제 내일 되면 61선 정도 30분 봉사 이 핑크색의 라인이 되거든요. 요 구간에서 양봉 뜨면 매수를 하시되 조금 긴장하셔야 돼요. 긴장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탈된 전저점이나 뭐 41,500원, 43,600원에서 어느 정도 비중 조절하려고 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매수한다는 얘기, 양봉 뜬다는 얘기는. 그다음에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이제 37,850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 요 갭을 메꾸러 온다는 얘기잖아요. 그 정도 관점. 그다음에 이쪽 구간은 이제 눌림목이 되겠죠. 눌림목. 이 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눌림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지 라인이니까요. 예. 바이오니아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